마네킹 미스터리 시트콤 멀더의
스컬리와 신혼 X파일.
기현 오빠가 갔어.
그치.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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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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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, 어? 이럴 수가. 수류탄을 던지려고 수류탄. 이런 또 죽었잖아. 조금만 더 가면 이번 판 깰 수 있었는데. 아, 나 이런.
멀더, 좀 조용히 해요. 지금 얼마나 중요한 장면인지 알아요? 당신 때문에 문근영 대사 안 들렸잖아요.
스컬리, 나야말로 TV 소리 때문에 헷갈려서 죽었다고요.
멀더, 내 핑계 대지 말아요. 그리고 당신 게임하다 일요일 하루 다 날릴 생각인가요?
스컬리도 일요일엔 하루 종일 드라마 재방송만 보잖아요.
멀더 또 시작이군요. 매주 일요일마다 이 문제로 싸울 순 없어요. 우리 이제 부부잖아요. 함께 할 수 있는 취미를 찾아봐요.
아, 좋은 생각이에요. 앞으로 일요일엔 게임, TV 모두 금지입니다.
역시 부부가 함께하기엔 수영만 한 게 없어. 아니, 멀더가 저기서 뭐 하는 거지?
어쩜 그렇게 수영을 잘하세요?
<laughs> 제 별명이 몰태환입니다. <laughs>
웃기지 마. 완전 빨래판이네.
뭐 가끔 여기다 빨래도 합니다. <laughs>
수영 좀 더 보여주세요.
그럴까요? 자, 버터플라이. 이번엔 배영. 자, 자, 이번엔 synchronize. 아, 이번엔 다이빙. 아, 맙소사. 내 수영 빤스. 빤스.
멀더, 지금 뭐 하는 거예요?
아니, 스컬리, 내 수영 빤스 어서 돌려주세요.
아무래도 수영은 부부 취미생활로 적합하지 않은 것 같아요. 다른 걸 찾아봐요.
야, 역시 부부 취미생활로 헬스만한 게 없군. 아니, 저 자지러지는 웃음소리 스컬리인데 저기서 뭐 하는 거지?
회원님, 턱은 좀 더 당기시고요.
이렇게요?
네. 팔은 이렇게 90도로 해서.
아, <laughs>
와, 회원님 팔이 정말 탄탄하시네요.
정말요? <laughs>
허리는 이렇게 펴시고요. 이야, 회원님 몸매가 아주 그냥 마네킹 뺨치시는데요?
그런 소리 자주 들어요. 저, 선생님, 스트레칭은 어떻게 하죠?
아, 스트레칭이요? 이쪽으로 오시죠.
<laughs>
야, 회원님, 몸도 진짜 유연하시다.
스컬리, 지금 뭐 하는 거예요?
멀더, 지금 스트레칭 하는 법 배우고 있잖아요.
그딴 스트레칭 그만둬요. 헬스도 안 되겠어요. 자, 스컬리 받아요. 자,
어머, 실수했네요. 아,
스컬리, 몸을 움직여야죠.
알았어요. 멀더, 받아요.
실수했는데?
아, 멀더, 뭐 하는 거예요? 움직이라고요.
노력하고 있다고요. 당신이나 잘해요. 자,
이럴 수가. 아, 참. 어머,
아니, 스컬리. 아니, 몸이 플라스틱도 아니고 왜 이렇게 뻣뻣한 거예요?
당신도 마찬가지잖아요.
맙소사, 이러다 또 싸우겠어요. 배드민턴도 안 되겠습니다.
그럼 대체 어떡하죠? 멀더, 왜 이런 좋은 방법을 이제야 생각해낸 거예요?
미안해요, 스컬리. 진작 생각했다면 그 고생은 안 했을 텐데.
그럼 멀더, 즐겜 하세요.
스컬리, 즐감하세요. 건배!
건배!
자,
멀대님 신혼이라 매일 밤 고생이 많죠?
자.
요거 한 잔 쭉 하세요.
아니, 이게 뭐죠?
이게 새신랑한테 왔다라는 뱀술이잖아요. <laughs> 99살 먹은 할아버지도 이거 한 잔 마시면 여덟 쌍둥이 남는 그 껌이래. <laughs> 99살 여덟 쌍둥이.
아, 정말인가요? 먹는 김이 죽이는군요.
죽이죠. 이거 한 잔 마시고 소변 보면 변기가 108조각으로 산산조각 난다니까요.
그래요? 한 잔 더 주세요. 자, 어서.
아이고, 안 되는데.
아, 한 잔 더 달라니까.
뭘 대리님이니까 마지막에 살살 드세요. 아이, 좀.
그래.
멀더, 왜 이렇게 늦었어요, 당신? 술 냄새.
나의 달링 스컬리.
어머, 멀더, 당신 왜 이래요?
으라차차차차. 나 오늘 새 신랑을 삼선으로 만들어준다는 뱀술 마셨어요.
뭐예요? 뱀술이요?
힘이 어찌나 불끈불끈 솟는지 집까지 한 걸음에 달려왔어요. 스컬리, 우리 어서 잡시다. 으라차.
<laughs> 스컬리, 이리 와요.
이 야만인 어떻게 뱀을 먹을 수가 있죠? 이 저질, 짐승, 저리 가요.
아니, 스컬리, 내가 누굴 위해 마셨는데 날 짐승 취급하더니 너무하는군요. 하, 나 삐졌어요.
삐진다고 내가 용서할 줄 알아요? 이 짐승, 저리 가라고요.
아이고, 아야, 아오.
아니, 멀더, 왜 그래요? 괜찮아요?
뻥입니다, 스컬리. <laughs> 짐승의 맛을 보여주겠습니다.
이런, 멀더, 몰라요. 저리 가요.
아, 이리 와요, 스컬리.
이 짐승. 뱀아, 이리 온. 어딨니, 뱀아? 한 열댓 마리는 잡아서 뱀술도 담그고 뱀탕도 끓여야겠어. 뱀아, 이리 온, 뱀아.